반갑습니다. 주식부자의 박지하십니다. 이번 시간은 나만의 차트 제팔십사 강 연중 최고가 최저가 매매입니다. 연중 최저가 최고가는 어, 잘 아시다시피 뭐 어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기준이 되는데, 이 기준을 어, 금액적으로 보통 알고 있으면 이렇게 차트에도 나타나지만, 이렇게 알고 있으면 뭔가 어, 안개 속을 가는 것처럼 그냥 아, 금액적으로만 음, 여기가 최저, 최고가 자리다, 최저가 자리다 라고 알 수 있는데, 이걸 선으로 나타내면 어떤 가격의 변동성이나 여러 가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것에 관한 함수를 만들고, 그리고 그 함수를 이용해서 선을 그어서 분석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 마우스 클릭. 자, 우선 함수부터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일반 함수에 가서, 자, 사용자 함수에, 그리고 새로 만들기. 자, 이건, 자, 이름은 최고가라 하겠습니다. 그냥 연중 최고가라 할까요? 어, 네, 그냥 최고가라 하겠습니다. 최고가. 저는 하나 있으니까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로 열고 닫고, 이제 그러면 자, 정의를 해주겠습니다. 에이치씨는 자, 대문자로 에이치씨는 이렇게, 예, 자, highest, highest, H I G H E S T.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자, 종가를 넣습니다. 네, 그리고 날짜는 이백오십 일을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로 닫고 세미콜론. 자, 그러면 여기가 최고가라는, 예, 이제 개념이 됩니다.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이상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요걸 그대로 복사해서 자, 새로 만들기. 자, 그리고 다시 넣고, 네, 여기서 L, L, 에이치씨가 아니고 엘씨로, 대문자 엘씨로, 그리고 lowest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L, O, W, 예, E, S, T 이렇게. 자, 그리고 이름은 최저가로 하겠습니다. 최저가. 일 년 최저가입니다. 자, 이백오십 일 해놨으니까, 그리고 작업 저장, 예, 아, 이름이 있네요. 저는 있으니까 일로 하겠습니다. 자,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자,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수식관리자로 가서, 자, 기술적 지표를 새로 만들기. 여기서 연중 최고로 하겠습니다. 연중 최고. 예, 이름도, 예, 최고 그냥.
예, 여기다가 간단하게 최고가, 예, 그리고 가로 열고 닫고. 자, 이러면 다 됐습니다. 예. 자, 일부러 제가 수식 이에다가 최저가를 안 만들고 어, 이 부분은 최저가, 최고가를 따로 만들 겁니다. 그래서 라인 설정 가서 최고가는 최고가는 예, 빨간색으로, 스케일 가서 가격에다 올려주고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이상이 없습니다. 두고, 자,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 마우스 클릭, 자, 새로 만들기, 여기다가 연중 연중 최저를 하겠습니다. 최저가, 그래서 최저가. 자, 그리고 이름, 자, 내용도 최저가, 가로 열고 닫고, 자, 갈색으로 변하죠. 작업, 자, 여기서 라인 설정 가서 최저가는 파란색 되어 있네요. 스케일은 가격으로, 작업 저장, 예, 수식 검증, 이상이 없습니다. 그럼 두 개를 다 올려 보겠습니다. 예, 연중 최고 여기. 자, 그러면 연중 최저 여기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이용할 거냐를 보면, 우선 어, 연중 최고가와 연중 최저가를 갖다가 보는데, 보는 데 있어서, 자, 연중 최고가 자리가 연중 최저가 자리보다 앞에 있으면, 금액적으로 보지 말고 방향성을 보십시오. 앞에 있으면 이 주식은 점점 지금 높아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예, 다른 걸 한번 볼까요? 자, 방향성이 위로 올라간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자, 솔브레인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뒤에 있는 것보다 최고가가 앞에 있으면 자꾸 방향성이 앞으로 간다는, 최고가 쪽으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보통의 주식들은 지금 다, 다 지금 최저가가 앞에 있습니다. 위치가 보면 이건 아니네요. 음, 어떤 걸 볼까요? 음, 예, 요렇게 최고가 자리보다 최저가 자리가 앞에 있습니다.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 자, 요 기능 키에 가지고 여기 가면 최고가 최저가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나타납니다. 자, 다시 자, 그리고 이걸 다시 줄여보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최고가와 최저가의 요 거리가 쉽게 말하면 변동폭입니다. 스프레드죠. 변동폭이 지금 점점 점점 축소되고 있고, 이 변동폭이 점점 점점 커지고 있는 것들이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변동폭이 넓어졌다가 좁아진 것들이 있고, 좁아졌다가 넓어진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변동폭이 얼마 되지 않는 것들도 있고, 다양한 것들이 많습니다. 여기서 보면 위닉스를 볼까요? 자, 이건 변동폭이 점점 커지고 있죠. 그리고 굉장히 올랐다가 지금 눌림목이 들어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자, 변동폭이 커지고 있는 쪽은 말 그대로 뭔가 변동폭이 커질 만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변동성이 커진다는 것은 매매에 들어가시면 뭔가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변동폭이 앞보다 축소되고 있는 것들은 사실은 음, 많이 이렇게 밑으로 축소, 확장을 했죠. 이런 것들은 좀 어느 정도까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전저가의 라인을 올라올 때까지는 솔직히 좀 어떤 종목을 매매하기가 좀 두렵습니다. 그리고 잘 올라오지도 않고요. 그래서 이 지금의 저가 자리를 볼 게 아니고 전저가의 자리를 어떤 기준으로 잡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다른 주식을 또 한번 볼게요. 음, 어떤 걸 볼까요? 음, 저기 밑에 보니 좋은 게 있던데. 자, 자, 이런 자리 한번 볼까요? 아, 여기, 여기 좋은 예가 될 수 있겠네. 자, 이런 것들은 커졌다가 이때까지 재밌었는데 여기서부터는 계속 이렇게 저가 지점이 떨어지면서 변동성이 자꾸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이런 거는 점점 지하로 들어가는 거죠. 예. 그래서 변동성도 없고 전저가의 위치, 여기 이 자리에 올라오기 전까지는 정말 좀 어렵습니다. 이 자리가 바로 저항선이 되고 맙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겠죠. 예, 이렇게 오히려 그래서 연고가를, 최고가를 찍을 때 그 연고가를 탈출하는 종목을 매매하는 것이 우리가 최고가 매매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예, 어떤 변동성, 방향성 이런 것들을 이 기준선 두 선으로 종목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간단한 조식도 예, 그리고 다른 종목 한번 사조대림 보면, 자, 이걸 줄여서 보면, 자, 이런 거죠. 자, 변동성이 자, 이렇게 요 부분이 지금 전저점, 전저점을 지금 깨기 바로 일보 직전까지 갔다가 지금 지수 때문에 조금 밀렸는데 요 부분이죠. 이제 또 다른 거 보겠습니다.
음, 좀 좋은 게, 아, 사조 오양 볼까요? 예, 이런 거죠. 이렇게 전저점을 깨고 올라가고 그 전저점도 깨고 올라가고 그 전저점도 지금 깨고 올라갔습니다. 이건 뭔가 의미가 있는 신호죠. 그래서 지수가 탈출하면서 자꾸 고점을 빨리빨리 높이 올라가는 것들, 그러니까 스프레드가 많이 줄어든 것들, 역스프레드 이런 것들이 뭔가 반등이 빠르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뭔가 변화가 변동성이 큰 것들을 갖다가 매매하시고 싶을 때는 뭐 솔브레인이라든지 이렇게 출렁거리는 것들, 이런 것들 보면 변동성이 자꾸 지금은 고점은 낮아지지만, 자, 이런 부분을 탈출했기 때문에 여기 걸리죠. 자, 이런 부분 탈출했기 때문에 어디까지 눌림목이 나올 건가를 잘 유심히 살펴보시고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전고점과 전저점이 금액적으로 알고 있으면 의미가 없는데, 자, 금액이 아니고 우리가 어떤 선을 갖다 가지고 알고 있으면 이 선을 기준으로 두면, 아, 변동성이 얼마나, 예, 많이 줄었다. 이것도 지금 의미 있는 자리죠. 여기서 여기도 보면 전저점과 그 전저점을 이렇게 돌파하려고 애를 쓰고 있고, 예, 지금 변동폭은 굉장히 좁죠. 앞에를 보십시오. 자화전자인데, 예, 뭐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지만 어쨌든 의미 있는 자리를 이 고점과 최고점과 최저점의 방향성과 어느 지점이 먼저 와 있는지, 그 다음에 이 넓이와 이런 것들로 매매에 사용하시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최고점과 최저가와 최고가의 이 함수식은 앞으로 많은 것들이 쓰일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어, 이것을 이용해서 이제 이 적용을 해서 이십일 이평선의 연중 최고점과 이십일 이평선의 연중 최저점, 그 다음에 이십일이 육십일을 돌파하고 난 최고점 자리, 그 고점 자리의 절반 자리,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눌림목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안 드시면 악플을 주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